주유소 준비 중. 스탠바이. 사령관 각하, 구축함은 아군 해상 전력의 핵심을 이룹니다. 어떤 해상 유닛도 구축함의 눈을 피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함정 완료. 이상 없음. 전속 전진 이동. 함정 완료. 이상 없음. 작전 명령 전속 전진 개시. 전속 전진 전속 전진 이동.
연료가 가득합니다.
작전 명령 하단. 전속 전진 항해 시스템 공격 개시.
잘 보입니다.
함정 준비 끝.
연료가 가득합니다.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유닛 승진.
항해 시스템
출동 완료.
작전 명령
전원 점화. 출격. 공중 이동 개시. 출격. 공중 이동 개시. 출격.
이동 가동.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준비. 함정 함정 준비 건조 완료.
보병 출동 완료.
작전 명령 하달. 전투 위치로. 전투 위치로.
정렬합니다.
이동. 메인 엔진 가동.
어디로 갈까요?
작전 명령
로켓 보병 출동 완료. 머리카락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전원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하달. 공격 개시.
유닛 손실.
잘 보입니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출격 준비 완료.
작전 명령
출격 준비 완료.
항해 시스템 이상.
전원 점화.
유닛 승진.
항해 시스템 항해 yes. 함정 준비 끝.
유닛 손실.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함정 준비 끝. 메인 엔진 가동.
일병 일병 해볼까? 연료가 가득합니다. 넌 내 거야.
함정 준비 끝.
할 수 준비. 여기다.
유닛 승진.
로켓 보병 일병 완료.
유닛 승진.
전속 이동. 전속 이동.
유닛 손실.
점화 로켓 분사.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네, 이동합니다. 접근한다. 출동 준비 완료. 전원 점화 로켓 분사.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유닛 손실.
준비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어디로 갈까요? 진격! 전진! 유닛 리포트! 이동! 유닛 준비 완료! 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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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
방해 시스템 이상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어디로 갈까요? 위치 좋습니다.
사령관, 방금 시카고의 지역에서의 소련군의 동태에 관한 정보부 보고를 받았습니다.
Unit reporting.
이것이 사이킥 증폭기입니다. 이게 작동하면 워싱턴에서 벌어졌던 일이 전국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보고입니다. 카빌 장군께서는 사령관께서 이걸 찾아내 파괴하기를 바라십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수리 중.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건물 점령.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분사기 점화 이동.
건설 완료.
사진 연구 중.
유닛 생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방해 개시.
어디로 갈까요?
건물 점령.
개시. 로켓 분사. 수리해줄까요? 사진 사진
대기.
한판 볼까? 준비. 알겠습니다.
건물 점령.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유닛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진 또 양호. 전진. 이건 이동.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Détruire tout. Détruire tout. C'est une obligation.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격렬합니다. 공격 개시.
건설 완료.
C'est une obligation.
함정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주요 건물 선택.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작전 명령 전진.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이동합니다. Yes, sir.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조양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보.
주요 건물 선택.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Yes, sir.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속도 위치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지시 대기 중.
좋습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출동 준비 완료.
지시 대기 중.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전진 위치 위치 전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발사구역 확인. 접근한다. 어디로 갈까요? 접근한다. 출동 준비 완료. 접근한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주요 건물 선택.
어디로 갈까요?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접근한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Unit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준비됐습니다, 동무.
접근한다.
유닛 승진. 자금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전진, 전진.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로켓 정렬합니다. 출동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준비 완료. 속도 이동합니다.
개시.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격 완료. 개시.
유닛 승진.
정렬합니다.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완료. 전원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개시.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연료가 가득합니다. 보인다. 로켓 포병
유닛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유닛 손실.
잘
Yes, sir. 접근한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이동.
잘 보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로켓
유닛 준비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Yes, sir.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일 차 목표 달성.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놈들은 공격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훌륭해요.
쥐새끼 같은 미국 놈들아, 너희가 어디에 있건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쥐새끼처럼 아무 곳이나 침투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말이다. 게임은 이미 끝났어. 난 지금 네가 구했다고 생각하는 도시에 있어. 사이킥 증폭기를 부셔버렸으니 이제 이 도시는 쓸모가 없게 됐어. 위대한 어머니, 러시아의 힘을 보여주마.
자금이 부족합니다.